코오롱글로벌은 코오롱그룹의 종합건설업체다. 천구백육십 년 협화실업으로 설립됐고 이천십일 년 코오롱아이넷 주식회사와 코오롱비앤에스 주식회사를 흡수합병하여 코오롱글로벌 주식회사로 상호를 변경했다. 건설사업 문은 코오롱하늘채, 린든그로브 등 주택 브랜드를 앞세워 주택 및 건축 분야와 도로교량 등을 시공하는 토목, 야 및 SOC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해외 상하수도 시설을 시공하는 환경사업, 풍력발전을 포함한 신재생에너지 사업 등으로 이루어진 종합건설업도 영위하고 있다. 이 밖에도 상사, 기타 사업 부문을 운영하는 등 사업 영역 확대에 나섰다. 최근엔 동해안의 석유, 가스 매장 소식에 따른 개발 관련 수혜주로 분류, 투자자의 관심을 받고 있다. 코오롱글로벌에 대한 투자자의 관심이 최근 급증했다. 우리나라도 산유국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에 관련 테마주가 생겨나고 있는 영향을 받았다. 최근 정부가 동해에 석유와 가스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발표했기 때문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 삼십오억에서 백사십억 배럴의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발표한 바 있다. 우리나라 전체가 석유는 최대 사 년, 천연가스는 최대 이십구 년 넘게 쓸 수 있는 규모다. 매장량의 가치는 이천이백조에서 이천삼백조 원 수준에 달한다. 석유, 가스 관련 개발이 이뤄질 포항 영일만항은 미래 에너지 개비를 위한 거점이 될 수 있다. 코오롱글로벌의 사업 영역은 크게 세 가지다. 건설사업, 상사사업, 기타 사업 등이다. 건설사업은 토목, 건축, 주택환경, 플랜트, 해외건설, 임대사업 등이다. 상사사업은 철강, 화학, 군수, 친환경 산업차량, 안전용품, 생활가전 등이다. 기타 사업은 스포츠 운영사업 스포렉스, 스포츠레저시설 컨설팅 사업, 덕평휴게소 운영 등 범위가 다양하다. 최근 투자자의 관심을 받은 배경에는 진행 중인 사업 외에 포항영일 신항만주의 최대 주주라는 점이 자리 잡고 있다. 코오롱글로벌은 포항영일 신항만주 이 주주로서 지분 십오 점 삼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동해 심해 석유가스 사업에 발맞춰 영일만 개발 청사진을 미리 준비하라고 지시했고, 경북도는 탐사 시추 이후 유전 개발이 본격화할 때를 대비해 영일신항만을 두 배 규모로 키우고 배후 산업단지를 확장하는 방안도 추진 중으로를 마련키로 한 것으로 알려졌다. 동해안의 석유, 가스 개발은 코오롱글로벌 입장에선 호재다. 올해 초부터 지난 오월 초까지 완만한 내림세를 보였던 주가는 오월 중순 이후 급증세를 기록 중이다. 특히 최근 일주일 사이 주가 상승폭은 더욱 컸다. 지난 일월 이일 일만 천백오십 원이던 주가는 지난 일월 십일 일만 칠백칠십 원, 지난 일월 이십이일 구천삼백사십 원, 지난 일월 이십사일 구천삼십 원까지 내렸다. 이후 주가는 상승 전환하며 지난 이월 이십일일 일만 백이십 원까지 올랐다. 다만 이월 이십삼일 구천구백십 원을 시작으로 주가 등락을 거듭하면서 고점을 낮춰왔다.
지난 월 이십구일 구천육백삼십 원, 지난 삼월 십팔일 구천이백팔십 원, 지난 사월 팔일 팔천육백칠십 원, 지난 사월 십육일 팔천삼백육십 원, 지난 오월 십일 팔천삼백삼십 원, 지난 오월 이십사일 팔천이백칠십 원까지 낮아졌다. 주가가 상승 전환하기 시작한 건 지난 오월 이십팔일부터다. 지난 오월 이십팔일 주가는 구천육백십 원, 지난 유월 사일 일만 칠백 원, 지난 유월 십이일 일만 이천육백사십 원, 지난 유월 십삼일은 종가 기준 일만 이천팔백 원을 기록했다. 지난 유월 십삼일 장중 최고가는 일만 오천이백사십 원까지 올랐다. 지난 유월 십사일 주가는 일만 이천이백 원으로 거래를 마쳤다. 주가 급등에 따른 피로도가 반영됐다는 게 증권가의 분석이다. 지난 오월 말 주가 상승 배경에는 직접적인 에너지 개발 관련 사업에 따른 실적 확대를 꼽을 수 있다. 코오롱 글로벌은 지난 오월 하삼이 풍력발전 사업을 통해 생산된 재생에너지를 공급 사업자인 에스케이이에스를 통해 일진그룹에 매년 최대 삼십칠 기가와트시 기가와트시 규모로 이십 년간 공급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피파는 재생에너지 발전사로부터 사용자가 전기를 직접 구매하는 계약이다. 코오롱글로벌은 풍력 전문 발전사업자로서 하삼이 풍력발전 사업을 시작으로 현재 추진 중인 양산, 에덴밸리, 풍력, 포항풍력 등의 사업에서 피파 체결을 확대한다는 계획이다. 이천삼십 년까지 오백 메가와트 메가와트 규모의 풍력 자산을 확보하고 국내 수출 기업에 연간 천 기가와트시 규모의 재생에너지를 공급할 계획이다. 피파를 전국 풍력 사업장으로 확대하고 국내 수출 기업의 재생에너지 지원을 위해 적극 노력한다는 것이다. 코오롱글로벌은 풍력단지 시공은 물론 발전 운영에 직접 참여하며 신재생에너지 사업자로서 입지를 구축하고 있다. 유월 주가 상승은 동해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됐다는 가능성에 동안 탐사와 시추, 운반, 저장 설비 관련 사업 수주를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 수혜를 받게 될 것이란 가능성이 부각된 게 주요했다. 증권가 관계자는 정부 차원에서 동해안 석유, 가스 개발에 관심이 상당한 만큼 영일만 항구를 시작으로 개발 관련 수혜 기업에 대한 투자자의 관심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했다. 일단 증권가는 코오롱글로벌의 주가가 당분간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한다. 코오롱글로벌은 지난해 매출 이조 육천육백삼십구억 원을 기록했다. 올해 일 분기 매출도 칠천이십사억 오천사백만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백구십칠 퍼센트가 늘었다. 매출 증가는 주가 상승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게 이유다. 다만 영업이익이 좋지 않은 점은 풀어야 할 과제다. 지난해 영업이익은 백사십삼억 원으로 전년 대비 구십 퍼센트가 줄었고 지난 일 분기 영업이익도 팔억 칠천팔백만 원으로 전년 대비 구십삼 퍼센트가 줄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투자 의견은 매수에도 불구 목표 주가는 일만 원을 넘지 못했다. 최근 석유, 가스 매장 가능성에 따른 영일만 항구 개발로 인해 주가가 급등세를 보인다는 점에서 묻지마식 투자는 주의해야 한다는 게 증권가의 분석이다.
증권가 한 관계자는 주가는 사업 성장성과 실적 확대 등의 방향성에 따라 움직이는 게 일반적이라며 최근 주가는 가스, 석유 개발 테마의 영향을 받은 게 컸고 현재 상황은 개발이 아닌 탐사에 국한된 만큼 주가 변동성은 클 수 있다고 분석했다. 그는 자원 개발의 경우 실적으로 연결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점에서 중장기적 관점에서 단기 대응 형태의 접근이 유효해 보인다고 조언했다.